안녕하세요. 이지희 행정사입니다. 오늘은 유학생들이 한국에서 학업을 마친 후 장기 체류를 계획할 때 꼭 알아야 할 F 이십칠 점수제 거주 비자에 대해 설명하겠습니다. F 이십칠 비자는 전문직 종사자, 유학인재, 상장기업 근무자, 잠재적 우수인재 등이 받는 비자입니다. 한국에서 장기 체류하면서 영주권 취득을 목표로 하는 외국인을 위한 비자이기 때문에 취업 활동 범위가 넓고 배우자, 미성년 자녀 동반이 가능하며 신청 시 일 회 상한 오 년까지도 가능합니다. 마지막에 행정사의 팁도 있으니 끝까지 시청해주세요. 그럼 왜 유학생이 디투에서 F 이십칠 비자로 변경하려고 할까요? 기존 경로를 보면 디투 유학 비자로 졸업 후 E seven 취업 비자를 받아서 복잡한 요건을 거친 다음 삼 년이 지나야 F 이십칠 비자를 신청할 수 있었습니다. 하지만 지금은 디투 석사 졸업을 하고 취업이 확정되고 점수 기준을 충족하면 디투에서 바로 F 이십칠 비자로 신청할 수 있습니다. 그럼 디투에서 F 이십칠 변경 요건이 무엇인지 알아보겠습니다. 네 가지 핵심 요건이 있습니다. 첫 번째 요건은 국내에서 석사 이상 학위를 취득 후 오 년 이내에 신청해야 합니다. 박사도 당연히 가능합니다. 두 번째 요건은 관련 직종 취업 확정입니다. E 원, 교수부터 E seven, 전문 인력, D five, 취재부터 D nine, 무역경영 등의 직종입니다. 고용계약서나 재직증명서가 필수입니다. 세 번째 요건은 점수 팔십 점 이상입니다. 학력 이십오 점, 나이 이십오 점, 한국어 이십 점, 소득 육십 점, 가점 사십 점이 있습니다. 토픽 오 급 이상이면 이십 점 만점이기 때문에 한국어 점수도 꽤 중요합니다. 네 번째 요건은 범죄 경력이 없어야 하고 출입국관리법 위반이 없어야 합니다. 중요한 점은 이 비자는 점수제이기 때문에 합격선은 팔십 점으로 고정이나 체류기간은 점수에 따라 달라집니다. 예를 들면 팔십 점에서 백구 점이면 일 년, 백십 점에서 백십구 점이면 이 년, 백이십 점에서 백이십구 점이면 삼 년, 백삼십 점 이상이면 오 년을 받을 수 있는 것입니다. 단, 합산 점수와 연간 소득 점수 중 더 유리한 기준으로 결정됩니다. 마지막으로 꼭 알아야 할 팁들을 말씀드리겠습니다. 첫째, 해외 범죄 경력 증명서는 시간이 오래 걸리니 미리 준비하세요. 둘째, 소득 증명은 세금을 낸 소득만 인정됩니다. 셋째, 토픽이 없으시다면 시험 준비를 고려하세요. 한두 단계만 올려도 합격선을 넘을 수 있습니다. 신청 절차는 점수 계산 후 출입국관리사무소에 신청하면 약 사 주의 심사기간을 거치고 이후 허가를 받으면 에이알씨 카드를 받게 됩니다. 허가율을 높이기 위해서는 전문가인 행정사와 함께 준비하면서 사전에 점수를 정확하게 계산하는 것이 좋습니다. 다음 영상에서는 실제 점수 계산 방법과 영주권 신청 방법에 대해서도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누르시고 행정 전문가가 알려드리는 최신 정보를 받아보세요. 감사합니다.